권영진 대구시장은 지난 21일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면담을 갖고 대구시 주요 공약을 국정과제로 채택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. 이날 만남은 지난 대통령 선거 직후 윤석열 당선인이 압도적 지지를 보여준 대구 시민들께 감사를 표시하기 위해 권 시장과 전화통화를 하던 중 면담 일정이 잡히면서 이뤄졌습니다. 권영진 대구시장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중심에 대구가 있었던 점을 강조하며, 대구 공약들이 새 정부의 국정과제로 채택되고 잘 실천될 수 있도록 새 정부에서 적극 지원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. 이번에 건의한 사업은 총 9개 분야 16개 사업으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조기건설, 디지털 데이터 산업 거점도시 조성 등 정부 지원을 통해 시급히 해결해야 할 현안을 비롯해 대구의 재도약을 견인하는 다양한 과제 등이 포함됐습니다. 권영진 대구시장은 윤 당선인과의 면담에 이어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각 분과도 방문해 실무 차원에서의 이해와 협조도 구했습니다. 권영진 대구시장은 대구시와 새 정부가 함께 도약할 수 있도록 모든 지혜와 역량을 모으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114TV 이윤지였습니다.